네, 앵콜을 두 번 한 건 또 최초예요.
그러니까요.
리얼하게.
아이, 그만하자.
진짜 리얼하게 저희가 준비해놓은 곡이 다 끝났어요.
아, 집 가자 이제. 리얼 이제 준비한 거 없어요.
준비가 돼 있는 곡이 없어요.
여기 카메라. 아, 우리 준비한 곡이 없어.
다 나와 있잖아요.
와. 아, 근데 진짜
소아 보고 싶어요? 그러면 다음 콘서트 때 오면 돼요.
아, 잘 잘한다.
저희 다음 공연은 시카고로 오시면 되거든요.
네, 시카고 오면 돼요.
아, 좋다, 좋다.
아니, 저희가 이번 공연, 이번 투어에 setlist에 되게 많은 곡이 빠졌잖아요. 아쉬운 곡들이 많잖아요. 왜 빠졌을까요? 저희가 또 이런 공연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끝이 아니란 거.
그때를 위해서 아껴놓은 곡이 많다는 거. 이제 진짜 마무리를 해야 할 시간이라서 이쪽부터 인사드릴까요?
좋습니다. 아, 나도 아쉬워.
아,
뜨겁게 진짜 불태웠다, 오늘은.
뜨겁게 불태웠어요?
와, 대박 더워요.
진짜 오늘 불태웠어.
여러분 이거 후드집업 사셨어요?
예쁘지 않아요?
예쁘죠?
이거 어제 솔드 아웃 됐대요.
맞아요. 그 마지막 거를 저희 언니가 샀어요.
오늘 입고 온 사람!
오!
오늘 입고 온 사람!
오!
칭찬해. 오, 승선아.
오!
자, 그러면
멋져, 멋져.
인사드릴게요.
좋아요.
자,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센터. 자, 응? <laughs> 자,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환호성이 지금이 제일 큰데? 자, 둘, 셋! 감사합니다.
재밌었다.
와줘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고마워. 진짜 꿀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안녕.
우리 해외에서 와준 우리들도 너무 고마워요.
Thank you. Thank you for coming today. 안녕. 조심히 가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갈게요. 바이. 안녕, 나도 사랑해. 나도 아쉽다. 안녕.